또 만나.
안녕하세요. 리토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장난감을 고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큰 힘을 받아 장난감을 고쳐보겠습니다. 오늘 수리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새콤달콤 마법거울 화장대입니다. 시즌4에서 나왔던 티니핑인 새콤핑과 달콤핑이 보이네요. 아이들은 너무너무 좋아하는 티니핑이지만 어머님들은 안 좋아하시는 파산핑들인 듯 싶습니다. 수리 전에 안 좋은 소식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티니핑 시즌6가 2025년 10월에 방영 예정이라고 하네요. 제목은 프린세스 캐치 티니핑이라고 합니다. 이 얘기는 25년 10월에 다시 파산핑들과 파산핑들의 장난감들이 어머님들의 지갑을 파산시키러 나온다는 소식입니다. 어머님들의 파산을 막기 위해 고장난 티니핑 장난감들을 고쳐보겠습니다. 고장난 티니핑 장난감들이 있으시다면 연락주세요. 그럼 수리로 돌아가서 오늘 고장은 달콤핑을 화장대에 올렸을 때 제대로 작동이 안 된다고 하신 고장입니다. 얘기 드리자마자 왜 소리가 안 나왔는지 보이네요. 달콤핑과 새콤핑을 화장대에 올렸을 때 무선 통신을 해주는 회로 쪽에서 전선 하나가 끊겨 있었습니다. 오늘 고장은 간단한 고장입니다. 이 전선만 납땜해주면 다시 달콤핑을 올렸을 때 소리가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새콤달콤 마법의 화장대를 고칠 수 있어서 왠지 기분이 좋네요. 왠지 파산핑들로 인한 파산을 막은 듯한 기분이 듭니다. 그래도 이 티니핑들을 보고 있으면 캐릭터들이 귀엽긴 하네요. 아이들이 푹 빠져들어서 사달라고 떼를 쓸만하네요. 그럼 달콤핑과 새콤핑을 올렸을 때 소리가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리가 잘 되었습니다. 오늘도 파산을 막을 수 있어서 뿌듯하네요. 그럼 2025년 10월에 방영 예정인 프린세스 캐치 티니핑 기대 많이 해주세요. 혹시 새로 나온 티니핑 장난감들이 고장 날까봐 걱정이시라면 고장은 저에게 맡겨주세요. 새로운 장난감도 언제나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를 받아 열심히 고쳐드리겠습니다.
또 만나.